마치 클릭 미스인 척 제가 이때 차가 말을 먹고 돌진한다. 사가 잡는다. 자, 이번에는 한번 양귀마 선수 가볼게요. 양귀마도 귀마장기. 상대의 이 귀마 쪽에 조를 쓸어줘야 됩니다. 정수예요 이게. 그리고 귀마 쪽 포를 면포로 안착시키는 게 또한 정수입니다. 왜냐면요, 기본적으로 이 양귀마에서는 귀마의 진마 쪽을 공략해줘야 돼요. 약간 독특한 이거 뭐야, 당기고 이거 계속 오므리겠다라는 장기죠. 뭐 일리 있어요? 네. 띄워주고 이거 오므리겠다라는 뜻. 그렇다면요, 마진출 아닌가요? 그 뜻이 아니었어? 상이 나가면 오므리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쓸어주고 일리 있네. 신경 쓰지 않아. 차 한 칸 들기. 상대 상 나오고 견마차게 쏘라는 뜻. 이제는 잡지. 이러면 포가조를 잡아야 되니까요. 그리고 귀상 진출해 보겠습니다. 궁을 내리고 싶은데 이게 양차합세 가고 싶은데 포가 나중에 이렇게 씌운단 말이에요. 그렇죠? 궁 내렸으니까. 그래서 궁 내리는 양차합세가 아니고 이쯤에서 슬그머니 살을 당겨볼까요? 이렇게 당겨볼게요. 당겨서 이렇게 마치 클릭 미스인 척. 제가 그때 어디야? 어디 대회인데 대회 예선에서 이거 두니까 이거 한번 뒀었죠. 양차합세 하려고. 반대사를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이게 막 이런데 포장 맞을 수 있으니까. 자, 가면은 뭐예요? 이거 가면은 마가 내려와서 지킨다는 뜻인가요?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지금. 마가 빠지면요, 일단 또 귀마가 이렇게 올라서서 포를 걸고 상이 병 때리는 강공 둘 수도 있긴 있습니다. 왕중왕전 예선전에서 이런 행마 한번 했었죠. 하여명 프로가 양귀마 잘 두는데 하여명 프로한테 살짝 어깨 너머로, 아니, 대놓고 배웠구나. 대놓고 배운 수를 바로 그 대회 예선에서 한번 써먹은 적이 있죠. 때려. 이건 애누리가 없죠. 돌진. 돌진. 아, 포를 넘길 걸 그랬구나. 이게 더 좋은 수였네. 상 한번 주세요. 아니, 상 한번 주세요. 면상입니까 사선입니까 물어보기. 포 한번 주세요가 아니고 포상 양빵. 원앙도 잘한다고요? <laughs> 아니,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귀마가 주력이 아니고 원앙마가 주력입니다. 농담인 줄 아셨나 보네. 진짜로 저 원앙마 포진이 주력 포진이 맞아요.
기물정리. 마가포를 친다. 포가 말을 친다. 차가 삼선을 온다. 포가 다시 면포를 간다. 이때 차가 말을 먹고 돌진한다. 사가 잡는다. 포장을 친다. 차가 죽는다. 그래서 기물정리. 근데 오면은 이제 이게 면포로 오거든요. 포장 치는 거 막아야 되니까 돌진하는 거예요. 이러면 여기서 game over. 기권이 날아올 겁니다. 차가 죽는 순간. 어? 아직 아니네요. 넘어갈게요. 자, 후수 귀마로 응수해 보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안 두던 거 둬야지. 제 방송을 너무 많이 보시니까 제가 평소에 안 두던 걸로. 네, 여기 채팅창 관리해주는 형입니다. 이 스패너 달고 계시는 헤르세님. 상진출. 자, 강공 가야지. 양득을 한번 걸어주고 때려. 빠꾸 없이 갑니다. 후수 잡고 양득 성공하면 매우 매우 기분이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초차가 세 번째 줄을 와서 뒤로 넘을 때 막 귀마가 튀어나와서 이런다. 아니죠? 네, 견마까지 차고 이제는 하포 오면은 수습이 될 것 같아요. 이건 대처 안 할 수 없죠? 사 닫고. 자, 마가병을 치면 마가마를 잡을 때 포가 뜨니까 일단은 포를 네, 넘겨놓고 마가병을 친다. 마가 잡는다. 차 한 칸 들어설 수 있네. 그럼 살을 닫는 타이밍이 조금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포가 먼저 아까 넘어왔어야 된다라는 거네. 자, 하포로 돌아와주고 이러면서 지금 제가 다 하는 말들이 제가 복귀 따로 안 하잖아요. 이런 게 복귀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같이 들으면서 이게 복귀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자, 끼운다라는 거네요. 안 넘을 수 없고. 그리고 차길 확보. 병도 좀 뭐 당기고 상까지 나가고 두텁게 둘 수도 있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거는 육선을 차지해서 말을 달라고 해야죠. 마가 피하면 졸이 죽기 때문에 마가 피할 수는 없고 어떻게 그럼 차가 지켜야 됩니까 이렇게요? 어? 안 되죠. 형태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수읽기 하는 게 확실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실수하실 형은 아닌데 이 형태를 많이 이제 제가 이 형태를 잘 안 두니까 많이 접해보지 않은 거죠.
병은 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졸이 죽죠. 자, 볼까요? 어떤 수를 둘까요? 일단 장군 가두리 가두리 가두리.
헤비비 K님.
포가 상을 치면 포도 가두리. 잘 보세요, 여러분. 아직은 뒤로 빠져나갈 수 없죠? 살짝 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 수에 상이 나가서 초차를 쫓겠소란 뜻이죠. 자, 살을 다 왔나요? 일단은 차, 차차. 옆으로 가면요, 위로 올라오진 않을, 아, 위로 오네요. 그럼 넘어야죠. 넘으면은 지금 보세요. 응? 이 차가 갈 곳이 없어요. 다음 수의 단수입니다. 다이 갇혔죠? 자, 넘어야죠. 자, 죽었죠. 이게 어디서 죽었죠? 여러분들 두면서 복귀를 해야 됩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을 잡고 상대 포가 병을 치면서 이 병과 조를 교환했잖아요. 한 차가 우변조를 잡으면서 우변 라인을 잡았기 때문에 초차가 빠지질 못해서 결국 이 차가 갇혀서 죽은 겁니다. 잡고 밀고, 왜냐면 여기 가운데 나올 수 있으니까 한 병이 자리를 잡고 넘겠소. 그럼 상이 또 죽었죠. 아, 죽진 않지. 여기 올라올 수 있으니까 죽진 않는데 거의 뭐 그렇죠. 자, 넘어가게. 그래요, 형. 아쉽나 보다. 한 판 더 할게요. 이번엔 원앙마루. 이거 봐봐. 안 돼요, 형. 흥분, 이거는 거의 지금 <laughs> 흥분은 아니지만, 응? 이거는 지금 급한 거예요. 안 된다고요. 귀마 쪽을 쓸었잖아요. 원앙마인데. 자, 면포 한 착. 근데 거의 뭐 비슷할 수 있어요. 여기서 우변 쪽 열면은 거의 비슷할 수도 있긴 있습니다. 자, 이러면 제가 열죠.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띄워볼게요.
중앙조를 10대 한차 사선, 상이 중앙 나오면은 양득이니까 병을 쓸어서 응수할게요. 쓸어주고 다음 수에 이게 때리지 않는다라는 가정이 있으니까 이거 올려야죠, 이렇게 위로. 근데 여기 응수를 먼저 해줘도 전혀 상관이 없죠. 근데 이거 교환하면은 차가 세 번째 줄 잡으니까 불편하잖아요. 교환 안 합니다. 이제는 귀상이 아예 때리지도 못하게 띄우고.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 장기가 비교적 거의 뭐 프로기사 수준에서도 상당히 굉장히 상위 퍼센트지로 제가 유튜브에 이거 영상의 장기가 수를 내는 장기 스타일이거든요. 소위 묘수 같은 거, 꼼수 막 이렇게 연장군 외통수 이런 거 위주인데 이게 <laughs> 눈높이가 <laughs> 점점 높아지니까 아, 내가 이게 3년 전에 여러분들 반응하고 그때 만약에 막 7수짜리 보여드렸다 하면 장난 아니었는데 요즘에는 막 11수짜리 이런 거 보여드려도 그냥 밋밋해, 시큰둥해. 자, 일단 대차를 하고 이게 너무, 너무 높아져도 안 돼요. 기포 한 차. 제가 맹기 영상 처음 라이브 한 게 2년이 넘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시청자분도 400명, 500명, 요즘 400분, 500분 정도 계셨는데도 채팅창 막 장난 아니었거든요. 처음 맹기 대국했을 때. 근데 요즘에는 그냥 <laughs> 그래. 멍군. 상사대 그냥 하겠습니다. 이거는 교환을 안 할게요. 상사대 교환 안 합니다. 그래서 들어주고 다음 수에는 연다 이거예요. 자, 이제는 상을 잡아야죠. 이러면 여기 붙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근데 붙여도 잡습니다. 자, 일단 진출 조를 한번 걸어주고, 이 졸이 죽으니까 조를 왼쪽으로 쓸면은 상이 죽고 오른쪽으로 쓸면은 한차가 사선에 붙어버리고, 그럼 여기 졸이 죽으면 나중에 상장을 치고 상이 바닥 가서 귀마 이탈하게 만드는 수가 불편하거든요. 자, 잡으면 사선 잡고 잡고 끼우고 마졸 양빵. 졸 잡으면서 선수로 졸 걸기, 합조라면은 기인상 떠서 포달라고 하기, 뭐 요런 거 정도 나올 수 있겠죠. 말을 걸었죠. 마가 이탈하면 상이 병타하면서 면포를 거니까 당겨줘야 됩니다.
잡고. 어? 난타전이네요. 좋아요. 잡고. 자, 포가 이거 귀포로 가고 돌아갈지를 고민한 것 같아요. 그렇죠. 살을 닫아줘야죠. 이게 닫아주는데 보세요. 살을 닫아도 되는데 이게 지금 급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일단 이게 포가 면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해 보이죠. 다음 수는 단수입니다. 이 포를 달라고 하면 포가 죽을 위기니까 이게 지금 뭐 어떤 식으로든 대응수가 나와줘야 되는데 매우 까다롭죠. 아, 궁을 틀었다라는 것은 포를 달라고 하면은 상이 병을 치면서 면포를 걸고 포가 하포로 돌아가겠소. 뭐 이런 정도 봐야겠네요. 그럼 먼저 한번 당겨볼게요. 자, 상이 뭐 여기서 피할 수 있습니다. 피하면서 포가 돌아갈 자리를 확보할 수 있긴 있어요. 뒤로 빠졌나요? 자, 이게 제 생각에는 지금은 옆으로 빠졌어야 돼요. 왜 이게 뒤로 빠지면 왜 안 되느냐면요. 저는 아까부터 계속 차가 삼성 가서 말을 달라고 하고 싶었거든요. 궁이 돌자마자. 근데 그러면 차가 지킬 자리가 있었습니다. 말을. 근데 상이 그 공백을 채워버림으로 인해서 이러면은 마가 죽습니다. 갈 데가 없어요. 잡고 다음 수에 상이 우변 나가면서 양득 겨냥. 병을 친다라는 건데 여긴 냅두죠. 왜 냅두느냐? 응? 여기에 살릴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일단 상이 진출하면서 나가면서 이게 마가 병을 때리면은 조를 같이 때리겠다 이겁니다. 그래야 차가 다음 이게 조리 상을 못 잡죠. 포 먹고 돌진이니까. 그럼 차가 포 먹고 돌진에 상위차를 걸 수가 있죠. 그래서 얘를 살리지 않는다. 이런 의미죠. 차를 주세요. 쫓기. 이제는 지금도 얘를 살릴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중앙으로 진출하겠습니다. 일단 포가 말을 걸어주고 마가 이탈하면은 상이 여지없이도 조를 칠 수도 있고 나중에 포가 뭐 같이 넘어와서 초차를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마장 있나요? 아, 불편하네. 그럼 다시 막아주고 이제는 때리죠. 때려. 다음 수에 차가 포먹고 돌진에 사과차를 잡으면 상이 포까지 그냥 쌍포 뗄 거예요. 네, 어서오세요. 돌진. 이거 안 잡을 수 없죠. 쌍포 떼고 포가사를 걸고. 네, 넘어가겠습니다.